안녕하십니까. 백산사주TV를 방문해 주신 여러분에게 감사드립니다. 처음 방문하셔서 어떻게 이 백산사주TV에 나오는 많은 동영상을 뭘부터 봐야 할지 망설이시는 분들을 위해서 간단하게 백산사주TV를 감상하시는 방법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론 공부에 먼저 관심이 있으신 분들은 제일 먼저 재생 목록 섭동명리학 필수 강의에 나오는 30유형의 계절별 중화용신이라는 동영상입니다. 중화용신이라는 것은 생조억설의 억부와 한난조습의 그 조후의 이 두 가지 개념이 합치된 용신과 희신의 조합이라고 이해하시면 됩니다. 용신은 화, 그리고 희신은 목, 그리고 수, 금, 그리고 화토, 토금, 이 네 가지 조합 외에는 존재하지 않습니다. 낯설게 들리시겠지만은 이러한 내용에 대한 명쾌한 강의가 계절별 30유형의 중화용신에 나와 있습니다. 먼저 이 강의를 권장합니다. 그리고는 중화된 사주를 상징하는 관인상생격, 재관상생격, 그리고 식신생재격에 대한 그 방법과 또 이해를 아주 쉽게 할 수 있는 그런 동영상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중화된 사주인 이 세 가지 유형의 공부를 하면은 사주를 보는 힘이 매우 깊어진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그 외의 이론은 용신이 극받는 사주, 그리고 간합, 삼형, 육충 등 명리학의 기초 이론을 가지고 그 천간에서 용신이 극받는 사주를 반복적으로 공부를 하다 보면은 사주를 보는 힘이 강해집니다. 그래서 그 강의를 권장합니다. 그러나 웬만큼 이론도 되어 있고 사주를 보는 경험이 있으신 분들에게는 백산사주TV 재생 목록에서 적천수 천미에 나오는 사주 명조를 순차적으로 500가지를 현대 명리학의 중화용신을 잣대로 비교하고 분석하고 또 그 비판하는 그런 강의입니다. 명리학에 대한 조금 더 깊은 공부를 원하시는 분들은 고전사주학의 잘못된 것을 하나하나 지적해 놓았기 때문에 유익한 공부가 될 것으로 기대합니다.
그리고 또 하나는 제가 직접 경험한 사주나 공부에 도움이 되겠다 싶은 명조를 선정해서 중화용신에 의한 사주실관 500이라는 강의가 있습니다. 지금 현재 연재 중입니다. 이 공부는 저의 섭동이론에 의해서 사주를 생극제화를 정확하게 해석하고 육친으로 해석하고 다시 심리를 해석하고 그것이 길흉화복의 원인이 된다는 그런 분석 체계를 가진 통변 방법입니다. 아주 쉽고 명쾌하게 명리학의 통변술을 익힐 수 있을 것이라고 봅니다. 그 외에 일간별로 그 사주 공부를 하고 싶으신 분들은 갑을목 일간, 병정화 일간, 그리고 무기토, 경신금, 임계수 일간을 각각 분류해서 찾아가서 공부를 하실 수 있도록 재생 목록 말미에 5가지로 분류되어서 동영상을 올려놓았습니다. 그 공부도 필요하신 분들에게는 큰 도움이 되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리고는 명리학 이야기라고 해서 명리학과 관련된 다양한 그런 주제를 가지고 여러분들에게 짧고 긴 동영상을 반복적으로 올리고 있습니다. 사주풀이에만 관심 갖지 마시고 명리학과 관련된 제반 지식을 그런 강의를 통해서 습득하는 것도 매우 유익할 것이라고 봅니다. 백산사주TV는 현대 명리학을 선도하고자 정통 명리학인 이론인 생극제화 외에는 다루지 않습니다. 예컨대 신살이나 격국론과 같은 그런 이현령 비현령식의 비과학적인 이론만 가지고는 점차적으로 지력이 높아지고 있는 상담자를 만족시킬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섭동명리학은 심리 분석이 전제된 그런 길흉화복의 판단이라고 이해를 하실 수 있습니다. 정확한 생극제화를 관찰할 수 있다면 육친이나 심리나 길흉화복을 해석하는 것은 아주 쉽고 너무 쉬워서 이해가 안 될 만큼 쉽습니다. 그런 점에서 두 가지를 강조한다면은 현대 명리학을 이해하기 위해서는 체에서 용으로 전환된 생극제화의 개념을 공부를 할 필요가 있습니다. 그것이 제가 주장하는 체용론이고, 하나는 중화용신입니다. 앞서 말씀드렸듯이 용신은 사주 분석의 도구입니다. 그래서 정확한 희용신과 기구신과 한신이 도출되어야만 정확한 생과 극을 관찰할 수가 있습니다. 이 두 가지 개념을 공부를 한다면은 기존에 보던 사주와는 전혀 다른 새로운 그 눈을 가지게 될 것입니다. 사주 명리학은 이제는 그 과학적인 접근이 되지 않고는 외면 방황입니다. 인연이 되신 분들에게 많은 도움을 드리고자 꾸준히 좋은 강의 동영상과 명리학과 관련된 영상을 만들어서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늘 건강하십시오. 강의 시간에 뵙겠습니다.